자, 여긴 제가 또 오픈 준비 중인 커피숍입니다. 요즘에 커피숍 이거 신경 쓴다고 영상도 많이 못 올리는데, 어, 좀 정리되고 오픈되고 나면은 또 영상 또 자주 올릴게요. 어, 지금은, 어, 여기 이제 커피 제가 만든, 어, 제 커피에는 좀 자부심이 있거든요. 어, 스무 살 초반 때 좀 커피 로스팅하고 커피 맛보고 막 커피 생두 사고 그래 본 지가 거의 이십 년이 넘어가고 있는데, 어, 사람들 좀 맛보게 밖에 이제 저렇게 이렇게 테이블에 시식, 어, 하고 이제 맛을 봐야 이제 맛있는지 아닌지 아니까 이게 시식용 커피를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여섯 개, 그리고 저는 이제 돌드리퍼 세라믹, 이 세라믹이 일반 종이 필터에 비해 한 두 배는 맛이 좋거든요. 근데 이게 관리가 세척이 이게 미세 틈 안에 어려워서 그게 힘들 뿐이지. 그래서 <laughs> 저는 요렇게 전용 식 뭐냐 초음파 세척기도 샀습니다. 저걸로 세척을 이제 하고, 자, 요렇게 물을 뜸을 들이고, 뭐 저는 많은 기술이 있는 건 저는 이제 드립은 뭐 많이 안 먹는 스타일이라서 에스프레소 원샷 때리는 걸 좋아해서 <laughs> 많은 기술이 있는 건 아닌데, 이 돌 세라믹 드리퍼는 그냥 물을 갖다 부어도 종이 필터의 드립은 뭐 요즘에 보면은 뭐 세계 챔피언 뭐 이렇게 하면서 많은데, 이 돌 드리퍼는 그냥 갖다 때려 부어도 맛 굉장히 맛이 정말 좋게 나오거든요. 종이 필터로 아무리 세계 챔피언이 내리는 것보다 이 돌 드리퍼로 내리는 게 훨씬 맛있을 정도로 종이 필터와는 차원이 다른 맛이 나옵니다. 단지 이게 세척 관리가 어려워서 사용을 이제 매장은 워낙 바쁘니까, 그리고 이런 걸 안 해도 뭐 요즘에 커피숍은 커피 맛을 <laughs> 그냥 인테리어 많이 투자하고 그 다음에 애들 인스타 찍는 용으로 가는 게 커피숍이지, 정말 커피 맛있는 데는 종이가 아닌 뭐 융드리퍼로 하는 데도 있는데 이 세라믹 드리퍼로 하는 데는 별로 없을 겁니다. 왜냐면 이게 진짜 미분이 쌓이면은 나중에 이제 물이 안 내려오거든요. 근데 그거를 정말 세척하려면 막 끓인 물에 베이킹 소다도 넣어야 되고 막 그래서 엄청나게 귀찮아서 매장에서는 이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닌데, 저는 제 맛있는 커피 드리고 싶어서 제 노가다를 감수를 하면서 이걸로 내리려고 합니다.
아이고 물이. 그래서 제가 이제 오픈되면은 뭐 위치나 이런 것들도 올려놓을 테니까 부산에 오시면 꼭 맛보러 오세요. 특히 제 멤버십 회원분들은 무조건 커피숍에 뭐 언제든 오셔도 어, 멤버십 회원분들은 저를 믿고 이제 멤버십도 가입하시고 영상도 봐주시고 저를 좋아해 주시니까 커피는 무조건 그냥 제가 대접해 드립니다. 저는 여기를 뭐 장사하고 돈 벌고 아니 제 취미로 <laughs> 저는 하루에 한 두세 시간밖에 일을 안 할 거라서 여기서 제 취미로 하는 커피숍이기 때문에 그냥 오셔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은 어, 아마 맛있는 전국에서 어, 제가 자신하는 뭐 주관적인 하지만 전국에서 제일 맛있는 커피를 마실 수 있을 겁니다.